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 세기리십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조정이 온다 온다 뭐 이런 얘기를 계속 했는데요. 하지만 조정을 막상 받으니까 아유 죽었다 <laughs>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시황정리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코스피는 영 점 팔 퍼센트 하락, 코스닥이 많이 빠졌네요. 이 점 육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기러분들의 계좌에 타격이 분명 갔을 것 같은데요. 자, 이 와중에 코스피는 그래도 많이 올라서 이 정도 하락은 뭐 괜찮다라는 얘기는 나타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삼성전자가 이 퍼센트나 빠졌는데도 코스피는 영 점 팔 퍼센트 하락으로 나름 선방한 것도 확인할 수 있죠. 하지만 코스닥은 상황이 조금 심각했습니다. 덜 오르기도 했었고 이 와중에 하락은 혼자 다 하는 모습이 나타났죠. 그리고 알테오젠 등 바이오가 오늘 많이 힘든 시간을 나타냈습니다. 매동입니다. 이 와중에 외국인 매수는 했네요. 외국인 매수가 들어왔고요. 연기금 매수도 들어왔고요. 연기금 뭘 샀나? 카카오, 두산에너빌리티, LGCNS, 에이치엠엠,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매수, 매도한 거는 삼성전자, 대한항공, 파마리서치, 엘지전자, 대한해운을 매도합니다. 증시 포인트입니다. 이스라엘과 이란이 싸우기 시작하면서 오늘 증시가 많이 하락했습니다. 주말 사이에 봉합되길 바라보도록 하고요. 다만 이 와중에 유가가 조금 많이 급등하네요. 그래서 오늘 유가 관련주, 해운 관련주, 방산 관련주, 해지 삼 대장이죠. 그 친구들이 다 올랐습니다. 환율이 많이 급등합니다. 천삼백육십팔 점 구 원까지 상승하고요. 원자재 보시면은 유가 더블유티아이가 어느덧 칠십삼 달러까지 올라오는 모습. 아시아 증시 당연히 전부 다 하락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미국 선물입니다. 일 점 오 퍼센트나 하락하는 모습이고요. 혹시나 혹시나 우리 장 이렇게 하락시켜 놓고 오늘 저녁 미국 이만 오를 보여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선물과 콜옵션을 보면은 선물은 매수, 콜옵션, 풋옵션을 매도하는 모습. 쇼핑입니다. 개인, 삼성전자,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코스닥 레버리지, 알테오젠, 카카오, 에이치엠엠, 현대로템, 한미반도체, 리가켐바이오, 풍산을 매수. 다음으로 외국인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기아, 에이치디현대미포, 한화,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에이치디현대중공업, 포스코홀딩스, 두산, 현대모비스, 하이브를 매수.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한화오션, 파마리서치, 엘아이지넥스원, 한국항공우주, 한전기술, 유한양행, 한화시스템, LGCNS, 삼성생명, 에이치엠엠, 한국카본을 매수합니다. 주일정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은 국힘 원내대표 선출이 있고요. 오펙 월간 보고서 있고요. 그리고 바이오 인터내셔널 컨벤션이 대체가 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화요일입니다. 삼성전자 글로벌 전략회의가 있고요. 케이지아이 스팩 합병 상장이 있고요. 미국 소매 판매 산업생산 공개가 있습니다.
오늘의 섹터입니다. 헤지 삼 대장이죠. 유가, 해운, 방산. 유가 관련주 좋았습니다. 중동 긴장감 고조에 유가가 급등합니다. 중앙에너비스 상한가 도착, 흥구석유 상한가 도착, 대장은 흥구석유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한국석유 상한가 도착, 그리고 한국 안케이오알 유전, 이거 이렇게 읽는 거 맞나요? 어쨌든 요 친구 상한가 도착합니다. 에스오일과 대성에너지도 많이 올랐네요. 에스오일은 칠 퍼센트나 올라가고요. 대성에너지도 이십사 퍼센트 상승. 다음으로 해운주 좋았습니다. 호르무즈 해협이 분명 봉쇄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타나고 있죠. 흥아해운 상한가 도착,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 이십일 퍼센트 상승. 여기는 흥아해운이 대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한해운 팔 퍼센트 상승, 에이치엠엠 오 퍼센트 상승. 방산주 좋았습니다. 중동 긴장감이 나타나니까 방산은 또다시 기분이 좋아지고 있죠. 대성하이텍 이십구 퍼센트 상승, 풍산 이십이 퍼센트 상승. 얼마 전에 한 한 달 전쯤인가 우리가 공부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풍산 엄청난 저평가 방산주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진짜였네요. 오늘 이십이 퍼센트나 폭등합니다. 한일단조 십칠 퍼센트 상승, 코츠테크놀로지 십오 퍼센트 상승, 엘아이지넥스원 십사 퍼센트 상승, 휴니드 십사 퍼센트 상승. 방산이 가면은 조선 당연히 따라가야겠죠. 이렇게 장이 안 좋은데도 자금이 조선주로 몰리는 모습입니다. 에이치디현대미포 영 점 칠 퍼센트 상승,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이 퍼센트 상승. 코로나 관련주도 약간의 해지 성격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런지 오늘 조금 올랐네요. 코로나 재유행 소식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수젠텍 사 퍼센트 상승, 제이에스링크 사 퍼센트 상승. 남북경협 관련주 오늘 또 조금 고개를 드네요. 대북 확성기 중지에 오늘 또 상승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아난티 칠 퍼센트 상승, 조비 육 퍼센트 상승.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오늘 같은 장에도 올라갑니다. 스테이블 코인 기대감이 지속되며 ten bagger가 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미투온 상한가 도착, 헥토파이낸셜 팔 퍼센트 상승, 카카오그룹주 이런 장에도 올라갑니다. 카카오 남양주의 데이터센터 구축 소식과 카카오페이 스테이블 코인 기대감 등이 나타나며 카카오 이 퍼센트 상승, 카카오페이 육 퍼센트 상승. 원자력 관련주, 야 여기는 오늘 또 올라갑니다. 도대체 원자력 관련주는 언제 매수기를 주는 걸까요? 한전기술 십육 퍼센트 급등, 두산에너빌리티는 보합권, 우리기술 사 퍼센트 상승, 비에이치아이 일 퍼센트 상승. 넥슨게임즈 오늘 장 초반 급등했다가 십 퍼센트 상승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텐센트가 인수를 검토한다라는 얘기가 나타났지만 아직까지는 뭐 사실 무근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LGCNS 공모가 돌파했습니다. 야, 이런 장에서 갑자기 급등해버리네요. 공모가 회복했고요. 아직까지 저는 팔지 않았으나 다음 주에는 매도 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알카초모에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